자, Gateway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상당한 연구, work, 연구죠, 연구. 지금 주어입니다. 상당한 연구, 누구에 의한 연구죠? 어, 문화 심리학자들, 그리고 anthropologist 하면은 인류학자 말합니다. 그래서 심리학자, 사회, 그러니까 문화 심리학자와 인류학자에 의한 상당한 양의 연구가, 이게 술어동사죠. 쭉 보여줘 왔어요. 뭐뭐라는 점을 보여줘 왔다. 그렇죠? 아이구야, 길다. 이거 어디까지야 이거? 여기까지네요. 음. 뭐냐, 있다는 거. 이 that은 스펙트럼이 명사절 만들어주면서 동시에 어, 이 안에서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시죠? 그래서 있다는 점, 아, 실로 참으로 커다랗고도 이따금씩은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는 음, 그러한 차이점들이 존재한다 라는 것을 말입니다. 이 that절 안에 주어예요. 음. 어디에서 존재하죠? 이게 하, 이거 상습범이네. 이거 길게 쓰는 거. 이 봐요, 이거. 이렇게 돼 있고요. 이 이게 이 안에서 존재하거든. 그 다음에 이게 이거야, 이거. 이게 지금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존재한다 어디에? 그 B as well as A 구문 아닙니까? 근데 이게 전명 전명 이렇게 돼 있고 지금 보니까, 응? 전명 전명 이렇게 돼 있고 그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똑같네, 지금 구조가. 예? 어 이렇게 이렇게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큰 틀은 이겁니다. 이러이러한 여기에서도 있고 그리고 또 어, 이러이러한 여기에서도 있다 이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즉 앞에서부터 해석할게요. 그 말과 개념에도 존재한다. 응? 어떤 말과 개념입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죠. 음. 얘는 뭐 스펙트럼 불러드리자면 기준 일 형, 기준 이 명이죠. 그래서 그거를, 아 잠깐만, 뒤에 바로 형용사가, 아이씨, 주격 아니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그렇죠? 그래서 그거를 다른 어떤 문화들이 가지는 음, 여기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어디 있을까? 여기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 있죠, 여기. 어. 그래서 뭘 묘사하기 위해? 감정을 묘사하는 것을 위해서 어, 다른 문화들이 가지는 단어나 아니면 개념 여기에도 존재한다 이겁니다. 뭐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어떤 환경에서도요. 어떤 사회적인 환경이죠? 이건 이제 주격관계대명사죠. 그게 끌어내는, 그렇죠? 뭘 끌어냅니까? 아, 표현을 끌어내는 말이죠. 특정한 감정에 대한 어떤 표현을 끌어내는. 자, 그런데 그런데 아, 그런 자료들은요. 데이터, datum에 Datum의 명사, 자, datum의 명사형이란다. 죄송합니다. 복수형이죠. 이게 단수고요. 이건 복수형이거든요. 데이터는 이제 그래도 꼴에 또 S 안 붙어 있다고 단수 취급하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정직하게 복수 취급한 거예요. 그런 자료들은 그런 자료들은 아니다. 실제로 보여주지 않는다. 뭘 보여주지 않는다? 뭐뭐라는 점을. 그렇죠? 음. 여기까지 끊기네요, 보니까. 어, 다른 문화가 다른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다라는 점을 실제로 보여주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뭐 한다면, 만약에 우리가 어떤 걸 생각해낸다면 말이죠. 어떤 거, 어떤 거? 어, 여기 생각해내다가 아니라 여기서는 이거네. 만약에 우리가 여긴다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을 무엇이다라고 여긴다면, 어, being 생략돼 있죠. 사 번. 그렇지? 그래서 어떤 감정적인 것을 중추적이다. 음, 왜냐하면 뒤에 바로 이 단어 있으니까. 신경적으로다가 실행되어진 그러한 상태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면 말입니다. 음? 자, 아, 뭐뭐에 관해서 이 say는요, 그냥 이렇게 취급하면 돼요. 약간 약간 이 느낌의 단어입니다. For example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어. 그래서 as for 뭐뭐에 관해서라면 이 말인데 뒤에 걸리는 명사는 얘입니다. 어. 그래서 어, 색깔에 관한 어, 시각, 어, 시력, 색시, 어, 그것에 관한 한 그들은 그냥 말하는 겁니다. 뭐뭐라고. 그렇죠? 어. 야, 이거 참 길다. 어? 에, 에, 해가지고 뭐다? 여기까지 끊기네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한다? 음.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까지예요. 음. 그래서 그들은 뭐라고 말하느냐 하면 that절 이하라고 말하죠. 자, 뭐에 상관없이 despite, in spite of랑 같은 말이죠. 뭐랑 상관없이 똑같은 내재적인, 내적인 아, 처리 구조, 아키텍처 하면은 건축이나 건축술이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구조입니다. 응. 이 안에서 지금 이러고 있네. 응? 똑같은 내재적인 처리 구조에도 불구하고 how절이 지금 주어거든. 여기까지 끊기네. 응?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고 분류하고 그리고 이름을 짓는지 감정을 그 어떻게 그렇게 하는지가 이게 이게 이제 하나의 명사 덩어리로 인식이 되셔야 됩니다. 어? 그게 이게 이거예요. 그게 뭐다? 그때그때 다릅니다.
뭐에 따라서? 문화에 따라서 달라요. According to culture. 문화에 따라서. 그것을 그렇다라고 그들이 말하고, 응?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한다? 우리가 배운다라고 말한다 이겁니다. 응, 뭘 배우죠? 이건 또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특정한 문화 안에서 배운다라는 겁니다. 사회적인 어떤 맥락을 배운다라는 거죠. 어떤 맥락이죠? 그 맥락 안에서 또 가주어 진주어 때려놨네 또 보니까. 응? 뭐 하는 게 적절한? 일 번이죠. 감정을 표현하는 게 적절한 그 사회적 맥락. 어. 맥락을 우리가 배운다라고 그들이 말한다라는 겁니다. 응? 하지만 감정적인 상태 그 자체가, 강조용법이죠. 감정적인 상태 그 자체가 그럴 것 같다. 어, 뭐 할 것 같습니까? 뭐뭐일 것 같아요. 제법 꽤나. 자, invariant 하면은요, 거의 뭐 일관성 있는, 어, 똑같은 뭐 이런 말입니다. 한결 같아요. 그냥 어, 늘 한결 같아요. 문화에 걸쳐서. 음? 그럴 것 같습니다. 어떤 측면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건 또 여기단가? 아이씨, 낚였네. 이건 또 여기다 아니네. <laughs> 자, 이거는 생각해내답니다. 어떤 측면으로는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거든요. 기본적이고도 문화적인, 문화적으로다가 어, 보편적인 그런 감정의 모둠을 생각해낼 수 있는 거죠. 음? 어떤 모둠입니까? 요렇게. 그렇죠? 어, 여기, 여기까지네. 어, 꾸며주죠? 어, 그것이 형성되어지는, 음? 그것이 형성되어지는. 야, 이 보니까 이렇게 해놨네. 이렇게 하고 조동사 다음에 본동사 하나, 본동사 두 개 때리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게 형성되어지는 진화에 의해서, 그리고 또 모델은 실행되는, 어, 수행되는 뇌 안에서 그런 어떤 보편적인 감정의 모둠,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낼 수는 있거든요. 그런데, 그런데 새 출발하네. 그 연결고리 무엇과 무엇 사이에, 어, between A and B 아니네요. between 다음 끝났네요. 바로 그러한 감정적인 상태 그리고 자극들, stimuli 하면 stimulus의 명사, 그 아, 명사형이란다 자꾸.
Stimulus의 복수형입니다. 복수형. 이거 단수고요. 자극, 자극들. 그래서 그러한 감정적인 상태, 그리고 자극들, 행동, 다른 어떤 인지적인 상태들, 이런 것들 사이의 연결고리가 어떻다? 플라스틱. 좀 가소성이 있어요. 음? 한마디로 모양이 좀 바뀔 수가 있다고. 예? 어. 약간 이제 좀 이 뭡니까? 변할 수도 있다, 이런 말을 쓴 겁니다. 지금 보니까. 그리고 또 뭐 될 수 있다? Can be modified. 수정되어질 수 있죠. 이게 지금 이거고 이게 이거, 이겁니다. 누구에 의해서 수정될 수 있죠? 배우는 거. 어, 어디에서? 어, 구체적이고 특정한 문화적인 맥락. 음. 그 맥락 안에서 배우는 거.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글 전체의 의미는요. 어, 감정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감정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어휘가 어, 한마디로 표현이 뭐 할 수 있다? 문화마다 어, 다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감정은 똑같이 느끼더라도 말이죠. 어. 그러면은 한번 저기 보기를 찾아볼게요. 어, 아주 근본적이고 필수적인 그런 연결고리 무엇 사이에 감정과 어떤 행동? 뭐래? 아니고요. 문화적으로 구조화된 어, 어떤 표현이다. 감정의 표현이다. 오, 정답. 그 다음에 이제 잘못 묘사되어진 감정이다. 어, 전 세계 언어 이걸 통해서 뭐래? 아니고요. 보편적으로 정의되어진 감정이다. 무엇 사이에? 어, 학구적인 어떤 이 분야, 학문 분야 전반에 걸쳐서요. 뭐래? 아니고요. 더 넓은 어떤 영향력이다. 어, 인직, 인식, 인식. 아, 인직은 저 누굽니까? 저기 <laughs> 저 그 유튜버 중에 있던데 인직이라고. 뭐 아무튼 더 넓은 영향력. 바로 그 뭐 축구 중계하는 사람이던데 인직이라고. 아무튼 뭐 아, 중요하지 않아요. 인식입니다. <laughs> 어, 죄송합니다. 더 넓은 어떤 인식의 영향력. 어, 어디에 있어서 학습하는 데 있어서 문화적인 맥락을 뭐래? 아닙니다. 예. 정답은 이 번이거든요. 여러분들이 그냥 제가 이제 해석을 먼저 해드려, 해드렸기 때문에 어? 뭐야? 어, 잘 모르겠는데요? 이럴 수가 있거든? 봐봐. 직독직해를 해주면 아마 잘 보일 겁니다. 일단 이 다 지워버리고, 예? 어, 이 다 지워버리고 꺼져. 이렇게 한 다음에 어, 보세요. 자, 이걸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색을 끄면서 원래 직독직해부터 해드렸었죠.
상당한 어떤 그 연구, 문화 심리학자 그리고 인류학자 이 사람들의 상당한 연구가 보여줬거든. 뭐뭐라는 거 있다는 거. 실로 참으로 커다랗고도 이따금씩은 깜짝 놀라게 하는 차이점들이 있다. 말에도 있고 그러한 관념에도 있다. 뭐 그거를 다른 문화가 가지고 있는 말이야. 뭐에 있어서? 묘사하는 데 있어. 감정. 어디뿐만 아니라 사회적인 어떤 환경뿐만 아니라 그게 끄집어내는 그 표현, 특정한 감정을. 그런데 그 자료들은 실제로 보여주는 게 아니야. 뭐뭐라는 거. 다양한 문화들이 다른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아니야. 만약에 우리가 여긴다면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어, 중추적이고 그리고 어, 신경적으로 실행되어지는 상태다라고 한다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뭐 예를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 뭐 저 색깔, 색시 이런 것을 이제 들자면 아, 이렇게 말을 하곤 하죠. 뭐에도 불구하고 똑같은 어떤 내재적인 어, 처리 구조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가 해석하고 분류하고 이름 짓는가 감정이 그게 그때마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뭐에 따라서 문화마다. 그리고 또 뭐라는 거다? 우리가 배운다는 겁니다. 특정한 어떤 문화에서 사회적인 맥락을 배운다는 겁니다. 그 맥락 안에서 아, 감정을 표현하는 게 적절한 그 맥락 안에서 말이죠. 그 맥락을 배운다 이거죠. 그런데 감정적인 상태 그 자체가요, 그럴 것 같아요. 꽤나 일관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한결 같을 것 같아요. 변치 않을 것 같아요. 문화마다. 그러니까 감정 자체는 변하지 않는데 감정을 표현하는 표현이 다를 수가 있다 이거지. 예? 예, 쭉 보면은 사실 바로 나와요. 되게 굉장히 쉽습니다, 이 글은. 그래서 어떤 측면으로는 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거든요. 기본적이고도 문화적인 어떤 보편적 감정의 모둠을요. 그게 어, 진화에 의해서 형성되어지고 또 실행되는 말입니다. 뇌 안에서. 근데요, 그 연결고리 있죠. 그러한 감정적 상태의 연결고리, 그리고 자극, 행동, 그리고 다른 어떤 인지적인 상태에 대한 연결고리라고 하는 것들은 어, 좀 가소성이 있다. 한마디로 좀 변할 수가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어, 변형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뭐 다시 안 봐도 되겠죠. 그냥 이렇게 보면 그냥 보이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수고 많으셨습니다.